나는 지금 감사하는 사람인지 원망 불평 자주 하는 사람인지 오늘 이 아침에 자신을 점검해보고 또한 다시 한번 되새기며 새롭게 출발되어지는 추수감사절이 되어봄이 어떨런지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가 누리고 있는 거, 내가 먹고 마시고 있는 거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믿어지는 순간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릴 수 있고 십일조를 계산하지 않고 올릴 수 있으며 감사의 예물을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추수감사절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것을 내 입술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해 드리는 순간 하늘이 열리고 땅이 풀리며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교통하는 가운데 정말 세상에서 줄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성령님 안에서 의와 희락과 평강이라 했으니 오늘 여러분이 앉아있는 자리가 하나님 나라, 세상에 줄 수 없는 가장 귀한 복 있는 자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할 수 있고, 나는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하나님 이미 내 길을 예비해 주시고 여러분 앞서 가시는 길에 여러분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의 신앙이 언제 자라나고 성숙하던가요? 언제 하나님을 진실하고 간절하게 찾게 되던가요? 언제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하던가요? 여러분의 어려움과 고난과 인생의 황당함과 여러분 인생이 정말 어려울 때, 그때가 우리는 기도할 때였고 하나님을 만날 때였고 하나님의 진한 은혜를 체험할 때였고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그때가 바로 그때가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시편 기자는 고난이 내게 유익이더라. 감사를 잃어버린 지가 오래되었고 원망 불평 짜증의 달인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에 다니엘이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심령을 압도함으로 입술에 성령의 불로 지져주셔서 원망 불평이 찬양과 감사와 영광으로 바뀌어지는, 기도의 입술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우리 왕성교회 오면 따뜻한 교회, 가정애를 느끼는 교회, 힘을 얻고 가는 교회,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채워서 가는 교회, 그래서 세상에 나가서 그 힘으로 다시금 승리하는 교회, 그리스도의 증인 되는 그런 교인들이 많아지는 그런 추수감사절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